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에서는 계획이 딱히 별로 없어요. 이 시점까지 와버리면은. 왜냐? 해서 가장 옳은 것은 현재 회화 능력에 계속해서 회화 능력을 올리는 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계속 개발해주면 되는데 그거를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디까지 해줄 것이냐의 문제가 남아 있는 거예요. 근데 일단 저희가 마지막에 했던 거는 Would you rather question, 즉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제 밸런스 게임이라는 그런 개념이 될 것 같은데 이걸 시키면서 아이가 1분 한 20초 정도 자기가 하고자 하는 말을 계속해서 개진시켜 나가는 요런 수업을 했습니다. 그 정도면 이제 프레젠테이션 수업이 되는 거죠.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양쪽에 서로 다른 입장 차이가 생기고 거기에 대해서 A라는 사람이 자기의 의견을 말하고 B라는 사람이 그와는 다른 의견을 말하고 그리고 A라는 사람이 B가 했던 의견에 대한 반박을 제시하고 그리고 B 또한 A에게 마찬가지로 반박을 제시하고 그리고 나서 주장과 반박이 얽힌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결론을 내는 요런 것까지 해서 1분 30초씩 개진한다. 그리고 반박한다. 그리고 결론 낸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완벽하게 다루고 넘어가는 걸 저희는 토론, 즉 debate 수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걸로 가기에 지금 현재 학생이 완벽히 잘 하느냐 하면 솔직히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Would you rather question 여기에서 1분 20초까지 올렸던 거를 1분 30 정도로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수업에선 토론을 진행을 하면서 토론에서는 1분부터 시작해서 이것도 차근차근 할 말을 늘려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방식은 상당히 좋은 게 선생님과 동일한 입장에서 다른 주제에 대해서 논의를 하면서 아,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라는 게 굉장히 격차가 많이 보일 거예요. 학생과 선생 사이에. 그리고 학생은 이걸 인지를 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그 부분에 대해서 학생이 원하는 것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런 원하는 것들, 학생이 필요한 것들을 저는 가만히 두지 않고 전부 다 숙제로 편성을 해주고 학생은 그거를 계속 자기 걸로 만들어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사실 토론 수업으로 바로 넘어갔어도 되는데 지금 휴일 3일 동안 숙제가 소화가 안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면은 이제 망각된 부분도 생각하고 하면은 이전에 했던 단계부터 다시 살짝 다지면서 토론이 가능한 수준으로 이번 수업에 조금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